안녕하십니까, 달감독입니다. 제가 사실 아이패드를 산 이유는 제가 못하는 걸 너무나 하고 싶은 게 있었어요. 그게 바로 그림 그리기입니다. 왜냐하면 그 스토리보드를 저희는 그릴 필요가 있는데 제가 그림을 너무 못 그리거든요. 뭐 다른 것도 잘하는 게 없습니다만 그림을 너무 못 그리다 보니까 어릴 때부터 그림을 잘 그리는 친구들이 너무 부러웠어요. 그냥 그쪽으로는 아예 그냥 뇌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림을 그리고 싶어가지고 이거를 사가지고 프로크리에이트도 결제를 했는데 꾸준히 뭔가 이렇게 좀 루틴을 삼아가지고 규칙적으로 그림 공부를 혼자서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유튜브를 많이 찾아봤어요. 유튜브를 많이 찾아보니까 핀터레스트, 어, 핀터레스트를 통해서 이제 근데 제가 그림을 이제 기초 그림 뭐 드로잉 이런 거 하니까 뭐 이런 게 뜨는 거예요. 이런 거 다 이런 거 기초 데생 너무 디테일하게 선 작업 뭐 작업 이런 것들 떠서 참 어렵다고 생각했는데, 그림 그리시는 유튜버 중에 이연님이라고 있잖아요. 이연님, 이연님 따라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연입니다. 저 때문에 아이패드를 샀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음, 저요, 저, 어.
그래서 아, 이거 내가 그분들한테 이렇게 사라고 말은 해놓고 이걸로 그림 어떻게 그리는지에 대해서 너무 조금 알려드린 게 아닐까? 갑자기 죄책감이 싹 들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어렵지 않을 겁니다.
네, 네,
저는 저부터가 어려운 걸 잘 못해요.
음.
핀터레스트를 봅니다.
그러니까 이분도 핀터레스트를, 핀터레스트를 보, 보세요.
핀터레스트를 보면서 여기서 뭐 검색을 뭐를 해요? 이런 그러면은 더보기 버튼이 있어요.
이거는 너무 어렵, 어려워요.
요 점점
이런 건 너무 어렵고, 제가 조금 넘겨보면서 여기까지 레퍼런스를 꺼내오는 것까지, 어, 처음에 저도 이제 그 이연님처럼 요렇게, 요렇게 그 해상도 높은 거 오천 바이 오천 해가지고 레퍼런스를 체크하시더라고요. 레퍼런스 체크해가지고 딸아이를 가져오기로 했어요. 가져오기로 해가지고 딸아이도 얼굴만 그릴 거니까 요거를 그림이 이쁠 것 같아가지고 그려보려고 하는데, 이제 이렇게 두니까 솔직히 저는 이제 이연님은 이제 이렇게 직업적으로도 이렇게 디자인하고 그림 그리시는 분이잖아요. 근데 저는 <laughs> 진짜 그림을 못 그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쩔 수 없이 약간 레퍼런스보다 밑에 두고, 어, 그려야겠더라고요. 그래서 갤러리로 다시 돌아가서 이거를 풀론 다음에 그리는데, 만약 그리다가 도저히 이게 일단 끝까지는 그릴게요. 그러니까 저는 이 펜이 어떤 펜을 써야 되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지금 이현 씨가 하는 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런 해상?
실크 스크린.
일단 저는 이거를 스케치 안 하고 그리지만 여러분들은 저처럼 그리시는 게 처음엔 어렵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 형태 잡는 거부터 한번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네.
우선 저는 자주 쓰는 브러쉬를 제
브러쉬가. 제가, 제가 이 펜슬 팩 있죠. 이거는 유료를 샀어요. 이거는 무조건 사라 그래가지고.
를 참고하시면은 제가 이 유료 브러쉬 추천 영상을 올렸고요.
음.
이 브러쉬들은 이만 원 정도면 살 수 있어요.
이게 워터컬러리스타. 네, 이게 이제, 아, 네, 이게 전에 제가 샀던 데군요. 샀던 데인데, 요거 이제 이현 씨가 추천하셨어요. 요거, 요거 그대로 커머셜용으로 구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Buy now 십칠 불 아이패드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아, 됐네요. 네, 여기 있네요. 자, 여기서 완료를 하고, 구하슈, 구하슈, 구하슈.
이게 이렇게 흐리,
이현 씨, 이현 씨 이렇게 휙휙 넘어가시면 안 돼요. <laughs> 이렇게 휙휙 넘어가시면, 야, 이거 어디로, 구, 구하슈. 이게 어디로 가야 되냐. 구하슈, 아, 구하슈 찾았습니다. 네. 예.
이게 이렇게 흐리흐리하게 좀 크게 그릴 수 있는 거여서
덩어리, 이렇게. 얼굴하고, 몸, 몸까지 이렇게 배경은 역시 안 하겠습니다. 저도 이렇게, 이렇게 다 칠해졌는지 한번 볼까요? 이게 좀 연한가요? 연, 연, 연하죠? 요것만 보고 일단, 요것만 보고 조금 더, 음, 이쪽이 연하니까, 뭐, 이게 그래도 보니까 약간 경계선은 좀 진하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럼 다시 이거를 띄우고, 그 다음 또 볼게요.
셔츠, 발, 하체 그렇게 간단하게 나눠주시고 그 다음에 이 덩어리 안에서 나누는 거예요. 머리카락, 그 얼굴은 여기까지만 있네요.
머리카락, 오케이. 머리가 이렇게, 이게 아버님이 잘랐어요. 저희 애 할아버지가 내가 자른다고 했는데 어머니하고 그냥 이렇게 잘랐습니다. 조금 더 브러쉬 축소시킬게요. 저 머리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어, 귀, 귀, 그 다음에 여기가 목, 얼굴, 얼굴, 목, 옷을 이렇게 그리겠습니다. 옷을 이렇게. 근데 이게 선을 굵게 굵게 하라 그랬는데, 아, 저는 이게 이렇게 짧은 선으로 자꾸 이렇게 하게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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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초 비슷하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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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정도까지 뭐 이렇게 이렇게 땡땡이가 옷에 있고, 여기 단추구멍이 이제 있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음, 조금 더 어두운 색깔로 이제 뭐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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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입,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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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또 나눠주세요. 이번엔 좀 이 외곽선 형태를 생각하면서 그다음에 눈, 코피. 이거 스튜디오 펜을 활용해서 지울게요.
아, 스튜디오 펜.
이걸로 이렇게 조각하듯
자, 스튜디오 펜, 스튜디오 펜. 자, 스튜디오 펜을, 아, 스튜디오 펜 찾았습니다. 자, 요거를 이제 스튜디오 펜으로, 음, 조금, 조금 굵게 할까요? 여기서, 예. 예, 맞습니다. 귀가, 귀가 여기서 이쪽이 많이 안 튀어나왔네요. 자, 머리, 머리 완전히 동그랗고, 머리가 이렇게 귀, 턱, 턱 하나만, 아, 자, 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럼 이걸 이제 지우는 거죠. 오케이. 싹 깨끗하게 지워서 저는 이거 좀, 이거를 다시 좀 칠을 할게요. 아까 그 다음에 얼굴은 색을 좀 더 노란색으로 해가지고, 음. 이렇게 하고, 자, 여기까지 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아, 지우개로 좀 더 지워줘야 되겠네요. 지우개로 이렇게 좀 더, 지우개를 좀 더 지워주고, 지우개를 좀 더 지워주고, 좀 더 지워줄게요. 다시. 자, 볼게요.
얼추 비슷하게 맞아 떨어지게 이렇게 만져줍니다. 자체가 다 생략. 그러면은 좀 덩어리가 잘 보이거든요.
예, 잠깐 뒤에 덩어리 한번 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 레이어 있죠.
자, 음, 여기 덩어리네요. 자, 여기서 제가 요거, 요거 좀 지워줄게요. 요거, 요런 거. 음, 요런 거 좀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근데 요거, 요거 좀 지워주도록 할게요. 음, 야, 이 진짜 그릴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 오케이, 이거
그래서 이 위에 그림을 그리면 돼요.
또,
그러니까 그림을 우리가 이 사진을 대고 그리면 이 덩어리를 보거나 이런 과정 자체가 다 생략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림 실력이 안 느는 거고, 이 흰 종이에
아, <laughs> 잠깐. 그림 실력이 안 느는 거였습니까? 머리가 여기서 조금 귀 위로 산발이 돼 있고, 귀 옆으로 좀 산발이 돼 있고, 여기 머리를 잘못 잘라서 이렇게 튀어나와 있죠. 그 다음에 어, 뒤쪽 삐죽삐죽하고, 어, 머리가 또 둥둥 하고, 엉망이야 우리 딸내미. 여기 머리가. 자, 여기서 좀 키우고, 어, 키우는 게 엄청 좀 이렇게 그려. 오케이 하고, 음, 음, 눈썹 너무 큰데 이거 눈썹이. 잠깐만, 완전히 줄여 줄여서 여기 코를 코를 하고, 입술이, 아, 이거 입술을 이렇게 이렇게 됐나? 아, 이거 아래 입술이고 여기 좀 그치? 그림자가 졌어요. 턱에 이렇게 있고, 여기 쭉 주름을, 그리고 여기서 눈썹, 눈썹, 잠깐만, 눈썹에 눈썹 이렇게.
아, 이쁜데 아빠가 아빠가 양 딸내미 얼굴을 망치고 있네요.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차가차가차가 광대가 튀어나온 거 이렇게. 아, 이거 잠깐만요. 그거 너무 너무 와이드한데? 대충 이렇게 일단 그려볼게요. 이빨이 아, 이빨이 벌어져. 아, 이거 뭡니까? 아, 뭐지? 야, 그리기 싫어지는데? 하고 어, 여기 재봉선이 이렇게 있는 거죠. 재봉선이 목이랑 목이랑 이렇게 있고 재봉선 이게 튀어나왔어. 이렇게 이렇게 이 재봉선 바로 밑에 단추가 있고 여기 작은 또 어깨선은 재봉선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뭐 땡땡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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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하고 귀가 조그맣게 이렇게 있어요. 얼굴을 요렇게 그리고 귀, 귀, 귀.
그리고 저는 이거를 어떤 브러쉬로 그릴 거냐면요. 여기 서예에서 모노라인이 있어요.
서예 모노라인.
요거 그냥 이렇게 담백하게 생긴 거거든요. 이걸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리는 단계에서는 많이 확대를 해도 됩니다. 똑같이 그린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오히려 안 똑같을 때 그 약간 나름의 힙함이 있어요.
딸인데 사내 아이 같다, 그죠? 그런 말 가끔 들어요. 볼록 튀어나왔어요. 여기가 동그란 얼굴에 동그란 얼굴에 여기가 푹 들어갔고, 음, 여기가 그 다음에 귀가 어느 정도 남아있고 끝머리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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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는 아주 동그랗게 이건 픽셀 유동으로 바꿔줄게요.
봤을 때 하고 싶은 대로 선 쓰고 싶은 대로 쓰시면 되는데 이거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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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긋지는 마세요. 이렇게 이렇게 긋다 보면은 여러분들의 시선이 이렇게 짧아지기 때문에 의식을 하면서 선을 길게 길게 가져가세요.
음,
머리가 약간 커 보이는 느낌?
길게 길게.
그림은 사실 이 축약하고 이런 거여서 다 그릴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다 그린다고 생각하니까 어려운 거예요. 다 그릴 필요 없고요. 다음에 그냥 이렇게 그리면 돼요. 여러분이 처음에 사람을 그리면 어려울 거예요. 처음에는 뭐 그냥 과일이나 이런 거 쉬운 거 그리시기를 추천드리고, 제가 이거 덩어리 짠다고 알려드린 거는 그래도 언젠가는 복잡한 것도 그리실 테니까 복잡한 거는 쉽게 보는 방식으로 그리면 된다라는 이야기를 해드린 거죠. 그리고 그림은 이 막 천천히 그린다고 잘 그려지는 게 아니에요. 그냥 빨리빨리 이렇게 막 슉슉 그렸을 때 또 느낌이 있기 때문에 내가 원래 손이 느리다 하면 천천히 그리시면 되지만 너무 막 최상의 선을
슉슉. 그게 슉슉슉이 안 됩니다. 슉슉슉이. 이현씨 슉슉슉이 안 돼요. 응? 파블로, 파블로스 아저씨처럼. 아, 이거 뭐야. 야, 이거 이걸 어떻게 될까요? 이걸. 자, 이거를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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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이현씨 슉슉슉이 안 돼요. 슉슉슉이. 응? 우리는 슉슉슉이 안 된답니다. 슉슉슉이 안 돼요. 우리는 이 펜을 잡는데 펜을 잡는데 익숙하지 않아가지고 저는 이 손에 손에 힘이 없어요. 힘이 힘이 응? 손에 힘이 없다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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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그리고 한번 볼게요.
그으려고 하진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많이 그려봅니다. 이 상태에서 밑그림을 한번 없애보고 느낌을 보세요. 그 다음에 얘를 최대한 이 레퍼런스 이미지랑 크기를 맞춰서, 어, 비율을 어디를 만져주면 좋을까를 관찰하시면 되는데요. 자, 조정해서 픽셀 유동화. 저는 여기, 여기가 너무 요롱이처럼 길어진 것 같아서 여기 좀 이렇게 올려볼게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봐요. 아이패드로 그려야 돼. 요롱이 교정이 된다니까요. 그리고 여기가 조금 더 튀어나왔으면 해서 늘려주고 얼굴도 이쪽으로 조금 더 넣어주고 이렇게 대충 해주고, 여기 꼭 끝에가 꼭 막혀 있어야 돼요. 이거를 이렇게 끌어
이렇게 라인 한 쪽으로 슉 자꾸 이렇게 했어야 된다고. 그럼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근데 이건 이제 이거는 이렇게 노란색이니까 노란색이니까 노란색, 찐 노란색이죠. 이런 색깔로 재미있는데 이거를 안 하던 거를 하니까 엄청 힘들어요. 그 다음에 이거를 검정색으로 이걸 또 칠해줄게요. 이거를 칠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음, 많이 좀 다르죠. 어, 그래서 저는 여기서 이목구비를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이목구비를 지우고 지우고, 이게 선이 선으로 돼 있잖아요. 선으로 돼 있어서 이게 저런 일러스트 같은 건 저렇게 쓰는 그런 게 맞는 것 같은데, 하, 이거는 눈썹이랑 이런 거, 음, 자, 이게 연필로 그리면 연필로 그리고 이걸로 그리면 이걸로 그리고 약간 그래 되네. 그죠? 자, 자, 여러분, 아, 오늘은 여기까지 그리겠습니다. 이게 완성된 건 아닌데 이연씨 따라 하기를 해봤는데 역시 이게 진짜 좀 그 한계가 있는데 계속 따라 그리다 보면 어느 정도는 좀 그러니까 블러쉬 이 도구, 도구가 언제 어떻게 그리는지부터 학습이 좀 돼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손에 이 힘이 없어요. 이렇게 이렇게 좀 그리는 게 익숙하지가 않고 안 해봐서 거의 딸내미를 지금 뭐 몬스터를 만들어 놨는데 <laughs> 미안하다. 네, 좀 과일 같은 거 이연씨 말대로 과일 같은 걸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